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 상지석동에 나와 있는데요. 운정역은 도보 10분, 그 다음에 스타필드 빌리지는 10분, 그 다음에 넷플릭스 제작소도 10분 충분히 다 갈 수 있는 위치에 나와 있고요. 주변에 먹거리라든지 전부 다 형성이 되어 있고 유치원, 어린이집 바로 집 앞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아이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좀 더 최적화가 되어 있고, 초등학교는 셔틀버스 운행이 가능합니다. 중고등학교는 마을버스 타면은 약 한 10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보여드릴 집은 완벽하게 분리된 포룸 구조. 근데 거기에 마지막 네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작업실이라든지 아니면은 카페테리아, 아니면 별도 다이닝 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1층에 있는 테라스 부분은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좀 이어서 좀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1층에 있는 테라스, 2층, 3층 기준층과 그 다음에 복층 세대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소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입주금은 2,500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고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전 입구부터 빠르게 출발하겠습니다. 전실 입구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포세린 타일과 단차 시공 잘 되어 있고, 좌측편으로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 이렇게 이제 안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우측에는 키 큰 장이 총 3칸이고, 좌측편으로는 선반이라서 별도의 짐, 그리고 골프백, 캠핑 장비 이런 것들도 다 보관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환기창 낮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이트 철제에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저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좀 설명을 드리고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거실 공간 같은 경우는 이 폭이 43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4, 5인이 거주하시더라도 넉넉한 거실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소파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우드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보면은 화이트와 우드로 해서 좀 아늑하고 포근한 게 나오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소파 같은 경우는 4, 5인 또는 6, 7인 카우치 소파 설치가 가능합니다. 실링팬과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TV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TV가 75인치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LED 매립 조명 등과 라인 조명으로 전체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앞에는 동간거리가 상당히 멀어서 사실상 막힘이 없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주차 같은 경우도 필로티와 그리고 일반 주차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11자형으로 나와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에서는 6인까지 최대 식사가 가능하고, 식탁을 하나 더 두신다고 하면은 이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해서 가로로 해서 8인, 6인까지도 더 설치가 가능합니다. 싱크볼 앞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담소 나누면서 설거지 하실 수 있는 구조의 형태고, 안쪽으로 김치냉장고랑 오븐, 그 다음에 양문형 냉장고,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바로 밑에 쪽으로 해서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 가전제품은 정말 풀옵션으로 다 들어가고 화이트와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으면서 주방 환기창까지 잘 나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다용도실 공간 나와 있는데, 다용도실 안쪽에는 세탁기랑 건조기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옆쪽에는 애벌빨래 할 수 있는 공간 별도로 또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전체적으로 다 타일로 시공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하고 상당히 공간이 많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도 추가적인 선반으로 해서 짐 같은 거 더 보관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정말 수납 부자의 집이라고 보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는 안쪽에 소파 아트월 바로 뒤쪽에 나와 있는데, 안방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안방 같은 경우도 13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넉넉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 창문도 양쪽으로 나져 있습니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파우더룸, 그 다음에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방에는 큰 침대 하나 딱 놓고 깔끔하게 숙면 취하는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입구 쪽으로는 바깥으로 나와 있는 건식 세면대가 이쪽으로 나와 있습니다. 거울까지 나와 있고 옆에 환기창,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파우더룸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의자 하나만 갖고 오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저기도 거울 수납장이 달려 있습니다. 이 위쪽에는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화장품, 뭐 기타 이런 것들 전부 다 올려놓으실 수 있고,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기역자로 시스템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편으로도 환기창 나져 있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옷을 수납하시기에는 넉넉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옆으로는 부부 욕실 공간, 부부 욕실 공간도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건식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그래서 양변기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으로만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고, 각 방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방과 메인 욕실 보도록 할게요. 일단 넘어가서 TV art wall 바로 뒤쪽에 보통 방이 있는데, 여기는 방이 아니라 이렇게 주방에 못다한 수납 공간을 이쪽으로 두실 수 있어요. 콘센트랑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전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에어프라이기, 토스트기, 뭐 커피포트 이런 것들 충분히 다 보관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는 레일 선반으로 아파트처럼 동일하게 이렇게 선반이 다 달려 있습니다. 이 바로 옆으로 이제 메인 욕실 나와 있고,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앞에서부터 끝에까지가 젠다이 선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욕조 사이즈도 정말 큼지막하게 잘 나져 있습니다. 욕조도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 좀 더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넘어가서 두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호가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어서 채광이나 그리고 환기에도 정말 좋게끔 잘 나와 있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로 옆으로는 세 번째 방 나와 있는데, 이 세 번째 방은 조금 전에 보셨던 두 번째 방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다 들어갈 수 있고 아이방으로 활용하시기에도 좋고, 양쪽 창문을 개방하면은 환기, 환풍도 좋지만 양쪽 다 막힘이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로 옆으로는 보일러실이 또 별도로 빠져 있어요. 다용도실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보일러실이 별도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도 환기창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추가적으로 캐리어나 아니면 부피 큰 휴지 이런 것들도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을 볼 건데요. 네 번째 방은 유리문으로 통창으로 좀 나져 있고, 그리고 바로 옆으로도 원도어 슬라이딩으로 해갖고 마지막 네 번째 방이 나와져 있습니다. 창호도 정말 큼지막하고 앞은 또 막힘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다이닝 룸이나 아니면은 카페테리아처럼 꾸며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좀 연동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구조는 동일하고 바로 밑에 층에 테라스인데 두 번째 방에서 보여드렸던 입구 쪽으로 테라스 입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테라스 구조거든요. 그리고 데크로, 그리고 높이도 상당히 높게 약 2m 정도 높이로 쌓여져 있기 때문에 정말 프라이빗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 바로 앞에 뭐 이게 좀 거슬린다 그러면은 이 바로 앞에는 우리 집 주차장으로 전용으로 만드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입주민 협의 하에. 그리고 앞에는 전부 다 막힘없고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으로는 현재 지금 풀이 좀 자라 있는데 뒤쪽으로 해서 주차장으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4개 그리고 테라스 세대를 좀 보여드렸는데, 테라스는 제가 여기 2층에서 영상을 찍고 1층 내려가서 테라스만 좀 연동해서 촬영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테라스 세대도 남아있고 아직 복층 세대도 선택을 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복층도 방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이 구조의 복층 말고 다른 구조의 복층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